안녕하세요, diymaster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차 유리에 스크래치 난 게 좀 있었어요. 그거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수석 뒷유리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뭔가 칼 같은 걸로 긁힌 듯한 느낌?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착착한 자국들 있죠. 제가 봤을 때 유리에 뭔가 엄청나게 묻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페인트가 튀었다거나 했는데 그런 걸 없애려고 칼로 긁다가 유리가 전체적으로 긁힌 것 같습니다. 추정하건대 이 차가 요 B pillar 부분 있죠. 이게 보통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도색을 올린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왜 도색을 올렸을까? 그리고 도색 올리면서 마스킹을 잘못했는지 고무에 묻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상태로 추정컨대 여기 도색하다가 페인트가 튀어서 그거를 지우려고 긁다가 유리가 긁혀버린 게 아닌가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요거 한번 잡아 봅시다. 준비물은 이런 산화세륨이 필요하고요. 이런 전동 공구가 필요합니다. 전동 공구는 RPM이 조금 잘 나오는 걸로 해주셔야 됩니다. 한 3000 RPM 정도 나오면 가능해요. 그리고 압축 양모 패드, 그리고 전동 공구 앞에 끼워서 쓸 수 있는 이런 백업 패드와 아답터.
이 백업 패드를 양모에 붙인 다음에 전동 공구에 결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연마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산화세륨을 종이컵에 한 절반 정도 하시고요. 물은 산화세륨의 절반, 산화세륨 2에 물 1, 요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건 뭐 무조건 정확하게 해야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어차피 물을 뿌려가며 하는 거라서 이 비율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약품이 모자라다 싶으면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 약품이 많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laughs> 뿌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스크래치도 있고 지오차는 유막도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산화세를 뿌린 다음에 전동 공구를 돌리시면 돼요. 돌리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유리 작업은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유리 물기가 항상 있어야 돼요. 물기가 없는 상태로 이걸 돌리게 되면 굉장히 뻑뻑하기도 하고 수평 잡기도 어려울 뿐더러 유리에서 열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서 유리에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물기가 조금 없는 것 같다, 그럼 물 더 뿌리세요. 물 뿌리고 돌리고 물 뿌리고 돌리고 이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을 뿌렸죠. 산화세륨의 비율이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작업하면서 계속 이렇게 물을 뿌릴 거예요.
물 뿌리다 보면 약품이 너무 많이 씻겨 내려간다. 그러면 약을 좀 더 치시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해보고 스크래치 상태를 한번 볼게요. 스크래치가 지워지면 더 이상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유막도 거의 지워졌죠. 지금 보시면 물때, 동글동글한 물때도 다 지워졌고요. 스크래치도 지워졌고, 당연히 유막은 당연히 지워지는 겁니다. 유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는 작업에 한 5분의 1 정도만 해도 유막은 지워집니다. 자, 알코올로 탈취를 해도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뿌옇게 잘 안 없어지죠. 마치 도장면의 스월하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세차를 하고 뭔가 잘 했는데도 이 도장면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상황인 거죠. 자, 지금 여기는 앞유리입니다. 이 와이퍼 자국이라고 불리는, 우리 새 차는 거의 없는데 조금 중고차 사게 되면 이런 경우 많습니다. 앞유리 뭔가 세척을 했는데도 와이퍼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자국이 나 있다. 와이퍼로 인한 스크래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역시나 작업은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요. 작업을 하실 때 이 회전하는 RPM은 조금 빠르게 쓰시고 전동 공구는 천천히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전동 공구를 좌우로 빨리 움직인다고 해서 더 빨리 되고 그러진 않아요. 그러면 수평 잡기도 힘들고, 이렇게 RPM을 좀 주시되 전동 공구는 천천히 좌우로 이렇게 하시면 다 지워집니다. 예. 됐죠? 일단은 이 정도만 해놓고 한번 볼게요. 스크래치가 있으면 조금 더 하시면 되고요. 자, 요 정도입니다. 한번 탈취를 해서 알코올로 깨끗하게 한번 닦아 볼게요. 와이퍼 자국 있는 곳과 없는 곳 차이가 굉장히 굉장히 심하죠. 중간에 하얀 점처럼 박혀 있는 거는 유리에 발생하는 스톤 칩입니다. 저런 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스크래치는 잡을 수 있지만 스톤 칩은 생각보다 깊어요.
자, 오늘 이렇게 유리에 발생한 스크래치를 잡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어쩔 수 없이 유리에 이런 손상이 발생했으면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가장 좋은 건 이런 스크래치가 발생 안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유리에 뭐 이물질이 묻었다거나 했을 때 뭐 칼로 긁으실 때 조금 조심하시고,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신데 상당수가 앞유리의 유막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녹색 수세미 있죠. 청수세미, 그거 쓰셔가지고 유리에 스크래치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수세미는 수세미 안에 연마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돌가루가 들어있어요. 돌가루로 유리를 문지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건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그걸 쓰셔서 스크래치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우시면 되고, 와이퍼에 발생한 그 스크래치 있죠. 두 번째 지웠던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안 생기게 하느냐, 와이퍼와 유리 사이에 먼지가 끼거나 미세하게 돌가루, 먼지도 돌가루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들이 와이퍼에 묻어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세차하실 때 살짝만 들어가지고 한번 털어주시거나 마른 수건 같은 걸로 한 번만, 물티슈도 괜찮습니다. 물티슈 같은 걸로 한 번만 지나가 주셔도 저런 유리에 스크래치가 안 생깁니다. 생기면 물론 지우면 되지만 가장 좋은 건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좋죠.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